도입. 부활은 기독교 신앙의 심장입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은 단순한 믿음을 넘어서 구체적 사건과 인물, 역사 속 증거로 부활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부활, 정말 믿을 만한 사건일까요? 일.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사람들. 예수님은 부활 후 사십 일 동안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귀신 들렸던 여인에게 먼저 여인들 평안하냐? 하시며 제자들에게 전하라 하심. 베드로 세 번 부인한 자에게 회복의 기회를. 엠마오 제자들 성경 전체를 풀어주심. 닫힌 문 뒤에 제자들 의심하는 도마, 백오십삼 마리 물고기 기적의 갈릴리 해변, 무려 오백 명의 증인, 예수의 형제 야고보, 승천전 대위임령까지. 이 모든 만남은 부활이 단순한 환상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가 공유한 경험임을 증명합니다. 이. 공관복음의 증언. 마태마가 누가는 예수님의 부활을 세 가지로 증언합니다. 사전 예고 예수님은 이미 사흘 만에 살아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빈 무덤과 천사의 증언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제자들의 변화 도망치던 이들이 목숨 걸고 부활을 선포합니다. 예수의 부활은 단지 그분만의 사건이 아닙니다. 우리의 부활, 새로운 생명의 보증이기도 합니다. 삼. 사도행전의 부활 신앙. 사도행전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 사도들은 부활을 목격한 증인이었고 그 증언은 복음 전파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 하나님이 예수를 다시 살리셨다. 바울의 선포 이 부활을 어찌 못 믿을 일이라 여기는가. 오순절, 박해 속 순교자들 모두 부활을 목격한 자로 살고 죽었습니다. 사. 바울과 공동서신 계시록의 부활. 바울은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되다. 부활은 죄에서의 구속, 새 피조물로의 변화, 미래의 영광까지 보장합니다. 공동서신은 부활을 거룩한 삶의 출발점으로 제시하고 요한계시록은 부활을 최후 승리와 영원한 생명으로 연결합니다. 결론. 신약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는 부활하셨고 우리는 그 부활의 증인이 되었다. 그 부활은 과거의 기적이 아니라 오늘을 이기게 하는 능력입니다. 오늘을 이기게 하는 능력 어찌 생각하시나요?